예, 학문산책, 예, 구십구 번째, 제목은 삼십삼 번째 아유르베다의 핵심 개념은 바로 균형이나 어, 장의학, 티베트 의학의 그림까지 이제 포함해서 이제 어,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유르베다는 산스크리트로 생활의 과학을 의미하는데, 생활의 과학을 의미하는데, 이 의학은 지금까지 이어져 일상생활 속에서 활용되고 있으며 주변에서 흔히 배, 배울 수 있는 요가도 아유르베다에 속한다고 볼 수 있겠네요. 물론 아유르베다 요법사들도 정부에서 프로그램을 통해 양성하고 있죠. 그래서 이 아유르베다의 핵심 개념은 바로 균형인데, 신체적, 정신적, 사람과 자연 등등 불균형이 발생하면 질병이 생긴다는 것을 근본적으로 알고, 그리고 이름에서 볼 수 있듯이 생활 습관이나 생활 패턴을 통해 건강을 조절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 이거죠. 물론 과거의 아유르베다를 모두 수용할 수는 없을 것이다. 하지만 효과적인 건강관리 혹은 치료의 시너지를 위한 수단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 현대기술의 발전을 통해 비효율적이거나 해로운 치료법을 배제할 수가 있다고 할 것이다. 한의학과 닮은 점이 매우 많은 아유르베다. 즉 인도의학은 고대 중천축국 실담을 쓰는 똥이족의 샤머니즘 무의 근원이 있고, 그런 면에서 보면 인도의학도 최근 근래의학 역사로 이해하는 것이 마땅하다. 건강을 증진시키기 위한 생활 패턴을 갖추기 위해 필요한 학문이 아닐까 싶다. 예, 감사합니다.